오늘 큰 유익을 바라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아침 말씀을 증거할 때에 귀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들에게서는 참으로 우리가 배울 점이 많고 도전받을 점이 많은 것을 보게 되죠. 왜냐하면 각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있고 은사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를 만나고 서로 서로 이야기 나눌 때에 서로에게 큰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큰 유익이 있다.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 나의 존재 자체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내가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것 자체가 너희들에게 큰 유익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대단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어쩌면 그냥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자만한 것 아닌가, 교만한 것 아닌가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바울에게 그런 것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분명히 바울이 이렇게 내가 너희에게 큰 유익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유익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것이 참 유익입니다. 내가 있는 것이 우리 평안교회의 유익이고, 내가 있는 것이 우리 평안교회의 목장의 유익이고, 내가 있는 것이 우리 각 부서의 유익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유익되기에 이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가? 첫 번째 볼까요? 시작. 이 땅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아멘. 이 믿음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9가지 열매가 그 인생 가운데 하나 둘 맺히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활하다 보니까 자신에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열매가 하나 둘 맺히고 연걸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자신의 인생의 수단으로만 생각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사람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긍휼의 마음이 있으면서 한 심령 심령들을 바로 보면서 눈물 짓게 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세상의 사람들의 방황하는 모습을 보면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도 깜짝 놀라는 거죠. 내 마음속에 이런 사랑이 있었는가? 내 마음속에 이런 사랑의 열매가 있었나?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랑의 열매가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인생이 아니라 유익을 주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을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열매 맺는 사람의 좋은 모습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6장 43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너희들이 볼 때에 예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신 좋은 열매가 무엇인지 내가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 초대교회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12 제자가 있긴 있었죠. 그러나 그 예수님의 또 일곱 집사들도 있었지만 믿음에 수장되는 어떤 지도자, 리더로서 성숙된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현실이 초대교회의 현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크리스찬들이 있었지만 거의 대부분이 초신자, 새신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 믿은 지 몇 년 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예수님 믿었다고 해도 이제 바울이 이렇게 뭐 AD 60년경에 이걸 썼기 때문에 뭐 많이 오래 믿었다 할지라도 한 30년 믿은 사람이 최고로 많이 믿은, 우리는 벌써 40년 아니면 50년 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일평생 예수님 믿은 분도 계시잖아요. 어떤 분은 막 70년, 막 80년 막 그렇게 믿은 분도 계시는데, 이때 당시에는 아무리 예수님을 오래 믿었다 해도 30년이면 그게 가장 오래 예수님을 오래 믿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에 선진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진짜 믿음의 열매 맺는 사람, 성령의 열매 맺는 사람들이 물론 있지만 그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이 그렇게 그 사람들을 찾고 그 사람들을 보는 것, 만나는 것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좋은 열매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렇게 이야기하고 천국 가기 전에 승천하기 전에 말씀하셨던 좋은 나무가 무엇이고 좋은 열매 맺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울이 살아있음으로 보여주니까 사람들에게 산교육, 믿음의 산교육을 이제 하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도전이 되고 또한 도움이 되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유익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죠. 바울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죄인의 계수에서 은혜의 사람으로 바뀌어져가는 그런 변화의 모습을 통해서도 아, 이렇게 믿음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면 이렇게 변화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믿음의 열매를 맺는지 그 과정을 이제 정확히 사람들이 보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을 보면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하나의 밀이 되어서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됐잖아요. 그런데 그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냐? 바울에게서도 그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한 인생이, 한 사람이 자존심을 다 구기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 복음을 위해서 죽어가는, 자존심을 죽이고 자신의 인격을 죽이고 자신의 마음을 죽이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준 사람이 바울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같이 이렇게 채찍을 가하고 멸시를 가하고 또는 그의 모진 고통을 줄지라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 인내하고 참아내고 자신의 자존심 내세우지 않고 마음 내세우지 않고 생각을 내세우지 않는 것을 바울을 통해 사람들이 보면서 아하, 저 모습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보고 배우니 사람들에게 큰 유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참 지혜로운 아버지는 이 아이들에게 물고기를 선물해 주는 것을 뛰어넘어서 물고기를 어떻게 잡는지를 가르쳐 주는 사람이 좋은 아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낚싯대를 어떻게 만들고, 그다음 낚시의 미끼를 어떻게 잡고, 미끼를 어떻게 끼워야 되고, 그다음에 어느 때 어느 시에 어느 장소에서 낚시를 해야지만 물고기를 잡는지 직접 그 모든 것을 행하게 하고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또한 그로 인해서 고기를 잡는 것을 직접 잡게 하는 것이 진짜 물고기를 잡게 하는 아버지 선한 지혜라, 물고기를 아이들에게 이제 물고기를 잡게 하는 지혜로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울이 사람들에게 성령 열매 맺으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의 밀이 되어서 죽으십시오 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모습으로 그것을 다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아, 저렇게 희생하는 것이구나, 아, 저렇게 헌신하는 것이구나, 저렇게 하나님의 밀알이 되는 것이구나, 그렇게 저렇게 살아갈 때 귀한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가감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음이 너에게 큰 유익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제는 그것을 더 어떤 유익을 이야기하냐면, 왜 유익이냐면 믿음의 열매를 맺는 궁극적인 이유, 우리의 종착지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로마서 6장 22절 말씀 시작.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왜 사람들에게 유익이냐면 새롭게 변화된 모습이 무엇이고 변화되어서 열매를 맺는 모습이 어떻게 되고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그렇게 보여줌과 동시에 그 열매를 맺음으로 인해서 끝까지 우리가 마지막에 바라볼 것이 무엇이고 우리의 인생의 종착역이 무엇이 어딘가, 바로 영생 천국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에 자존심을 없애고 자존심을 죽이고 인격을 죽이고 또 마음을 죽이면서 왜 성령의 열매를 맺히는 삶을 살아야 되냐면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삶을, 합당한 자로 변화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고 하나의 밀이 되는 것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변화되고 열매 맺고 더 나아가서 이 선한 열매가 되는, 선한 열매 나무가 되는 그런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영생 천국이다라는 것을 바울이 보여주고 있고 그 사람들을 그 길로 인도하고 있으니 참 유익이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무엇이고 믿음의 삶이 무엇이고 믿음의 수고가 무엇인지 믿음의 또한 결실이 무엇인지 보여줘서 같이 함께 천국 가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 시작. 개인의 소원을 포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23절 말씀을 볼까요? 시작. 내가 그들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아멘. 바울의 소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고 있었고 바울은 천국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빨리 예수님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요, 빨리 천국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으나 그렇게 하고 싶으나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이 자리에 머물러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둘 사이에 끼어 있는데 둘 사이에 끼어 있지만 내가 그 천국을 내가 소원하고 천국을 선택하고 싶은 소원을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 아니 육신으로 이 자리에 머무르는 것을 내가 선택하는데, 왜냐면 너희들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소원을 포기합니다. 자신의 소원을 포기하는 그 순간에 매가 돌아오고요. 자신의 소원을 포기하는 순간에 감옥이 있고요. 자신의 소원을 포기하는 순간에 사람들의 모멸과 치욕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세워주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에 도전 주기 위해서 그래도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이 땅에 있는 것이 내 소원을 접는 것보다 더 좋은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신의 소원을 성취하는 것보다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더 귀한 것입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결혼을 하잖아요. 아기를 낳습니다. 그러면 부모님들이 자신의 꿈을 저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것과 모든 어떤 물질도 또 모든 어떤 삶도 모든 순간순간도 자식에게 다 맞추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자식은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누군가가 자신의 삶을 포기하게 되면 누군가는 그로 인하여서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더라는 한 왕후가 있었죠. 그 왕후는 자신이 그냥 왕후로서의 삶을 영위할 수 있었습니다. 쭉 살아갈 수 있었죠. 그런데 그 여인이 유대인이라는 한 민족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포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왕 앞에 다가서는 겁니다. 그리고 금식하는 거죠. 3일 동안 금식하고 왕 앞에 다가서는데, 그때 당시에 느부갓네살 왕이 만약에 그물을 딱 내밀어서 저 앞에 서 있는데 그물을 내밀지 않고 그냥 고개를 돌리면 그 사람은 왕에게 왕을 해하러 왔는지 아니면 첩자로 왔는지 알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당장 숨어있는 군사들을 통해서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목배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첩자들과 간첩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약속을 하지 않고 왕을 만난다는 것 자체는 왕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으로 사람들이 바라보기 때문에 왕이 그것을 허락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왕이 그 그물을 내밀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어떻게 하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내 인생 한 민족을 위해서 포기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인생 자신을 포기하고 나라를 위해서 포기하는 가운데 왕 앞에 다가서고 왕 앞에 나가섬으로 결국은 자신의 인생을 포기했지만 그로 인해서 한 민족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바울의 자신의 소원이 있었죠. 빨리 예수님 만나면 감옥 더 이상 가지 않아도 됩니다. 매 더 이상 맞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그 자신의 삶을 포기했을 때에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더 전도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더 복음을 듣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 나는 비록 힘겹지만 내 소원을 이루지 못하지만 나로 인해서 너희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니 그것이 큰 유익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그냥 교회가 운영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다 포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무명으로 귀한 헌금들, 예물들 드리신 분들 계시는데 그 돈이, 그 예물이 결코 어떻게 보면 있어서 드린 분들이 아닌 걸 제가 알거든요. 어렵고 어려운 가운데 안 쓰고 안 쓰고 모아고 모아서 드린 것을 알고 있고, 임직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여유가 있는 게 아니지만 하나님이 귀한 직분 주신 것 감사해서 그래도 모으고 모으고 그렇게 허리 조여매면서 그 예물을 드릴 때에 먹고 싶은 거 외식도 이제 못할 것이고 당분간은, 그죠? 그거 채워야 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드릴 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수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앉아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의자가 생기게 되는 것이고, 또한 이렇게 더위나 추위에 이제 노출되지 않는 가운데 이렇게 멋진 냉난방기가 설치되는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더 나아가서 누군가가 희생이 있으니까 화장실도 깨끗해지는 것이고, 누군가가 희생이 있으니까 복도도 이 본당도 깨끗하게 되는 것이고, 누군가 희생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예수님의 희생이 있으므로 우리가 생명을 얻지 않았느냐, 예수님의 희생이 있으므로 우리가 천국 가게 됐지 않았느냐, 우리도 이러한 희생의 삶을 우리도 살아야 된다. 내 소원을 포기하는 희생, 내 인생의 즐거움을 포기하는 인생, 내 인생의 만족을 포기하는 인생을 사셨던 예수님처럼 나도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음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너희들에게 이런 영적 기쁨이 주어지고 있으니 우리가 큰 기쁨이 큰 유익이 되는 것 아닌가. 우리도 나를 닮아서 예수님 닮아서 서로에게 이런 큰 유익되는 삶을 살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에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만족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조금 조금 우리가 포기할 때에, 그럴 때 그것을 포기할 때에 더 놀라운 생명 역사, 은혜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바울이 왜 이렇게 자신의 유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볼까요? 시작. 믿음의 성장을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입니다. 아멘.
이 바울로 인하여서 바울이 살아있으니까 바울이 어떻게든 감옥에 갇혀 있지만 계속 서신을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울이 같이 만나는 사람들을 계속 도닥거려주고 또 믿음으로 충고해주고 기도해주고 서신을 보내니까 그것을 듣고 보고 만나는 사람들의 믿음이 자꾸 성장해 가는 겁니다. 어린 마음이 있던 사람들이 점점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자꾸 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이 바울로 인하여서 점점점 자라게 되니까 그것이 큰 유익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도 근본적인 사역의 모습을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왜 예수님은 자꾸 병자들에게 가십니까? 왜 없는 자들에게 가십니까? 왜 연약한 자들에게 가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붙잡아 주려고 가는 것이다. 즉 내가 이 땅에 온 본질적인 이유는 영적으로 쓰러져 있는 사람, 육적으로 쓰러져 있는 사람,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을 세워주기 위해서, 힘을 주기 위해서, 영적 힘을 주기 위해서, 결국 저 천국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천국 바라볼 수 있는 영적 능력 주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다시 승천하기 전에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다시 베드로를 만나지 않았다면 베드로는 넘어진 그 자체로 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 부인한 사람이라는 이 딱지가 딱 찍혀서, 낙인이 찍혀서 평생 그 스스로의 죄책감 속에 사는 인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가오셔서 그래서 다시 그를 보듬어주고 위로하시고 세워주고 회복시켜 주심으로 놀라운 베드로의, 아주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적 지도자가 되는 베드로라는 사람이 탄생하게 된 것을, 새롭게 세워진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이 있으면 있을수록, 바울이 만나면 만날수록, 바울이 편지를 쓰면 쓸수록 이렇게 힘겹고 어려운 사람들이 자꾸 세워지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들이 강한 믿음을 소유하게 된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모습을 보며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되는 것이고, 바울이 내가 있는 것이 너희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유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넘어진 사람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도 성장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는요, 어찌 보면 병원이라고, 종합병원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병원은 병원은 다친 사람들이 오지 않습니까? 교회는 영적으로 곤고한 사람들, 영적으로 다친 사람들, 영적으로 힘을 잃은 사람들이 오는 것이 교회거든요. 근데 교회에 와서 찬양을 드리면서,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서, 교회에서 말씀을 통해서, 교회에 와서 또 영적 교제를 통해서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치유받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이게 계신 분들 중에 나는 그래도 영적으로 건강해, 그러면 누구를 봐야 되냐면 그분을 영적 의사로 세우신 거예요. 그럼 누굴 봐야 돼요? 영적 의사가 되었으니까 의사는 누굴 봐야 돼요? 환자를 봐야 되는 거예요. 환자, 병자를 봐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난 스스로 난 그래도 영적으로 건강해 라고 하면 영적 의사가 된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볼 수 있어야 되면 영적으로 건강하니까 그냥 건강한 거 나 혼자 뽐내는 것이 아니라 영적 병든 자가 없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나약한 자가 없는가? 시험에 든 자가 없는가? 어려운 자가 없는가? 그럼 그 사람에게 가서 어떻게 해요? 잠깐이라도 도닥거려 주는 거예요. 아, 힘내, 괜찮아, 잘 될 거야, 내가 기도해 줄까? 아유, 하나님 말씀 은혜 받았어? 나도 은혜 받았거든. 은혜 있지? 그렇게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그에게 치료약이 되는 거예요. 바울이 다른 거 단 거 없거든요. 너희들 힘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우리에게 천국이 있다. 아, 우리의 능력, 우리 능력 없으나 우리가 기도하면 다 응답해 주신다. 그렇게 믿음에 권면한 거거든요. 근데 그 권면 자체가 듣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힘이 되는 거예요. 넘어진 사람이 다 일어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이 그냥 자신의 어떤 믿음을 뽐내기 위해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을 뽐내기 위해서 내가 살아있는 것이 너희들의 유익이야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유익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열매 맺는 모습을 통하여서 진짜 열매 맺는 것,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열매 맺는 삶을 살았으며 그 열매 맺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영생, 천국을 보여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자신을 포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자신을 통하여서 또 보여주었고요. 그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을 성장시켜주고 든든히 세워주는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 유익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평안교회 성도님들이 특히 이렇게 오후 예배 드리는 분들이 이렇게 바울과 같은 그런 든든한 믿음을 가진 분들이 이곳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내가 좀 포기할지라도, 내가 좀 힘겨움이 있을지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그런 멋진 인생 되셔서 내가 이 교회에 있는 것이 유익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또한 그 음성을 예수님께 들으시고 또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서로 서로 들으셔서 당신이 있어서 유익입니다, 권사님이 있어서 참 유익입니다, 집사님이 있어서 참 유익입니다, 이렇게 그런 소리가 풍성해지고 그 소리가 곳곳에서 울려 퍼져서 참 복된 교회 되시기를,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